잠들려는 중에 그냥 이대로 눈 뜨지 않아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나 지나가는 차가 그냥 나를 치고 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셨을 때가 있나요? 지금 죽어도 남은 미련이 없다의 감각, 혹시 여러분도 지금 느끼고 계시나요? 그리고 이것은 제가 나약하고 의지가 부족해서 느끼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성인 정신과 전문의이자 소아정신과 전문의인 인생승진입니다. 앞에 이야기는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느끼시기도 하고 이야기를 주는 말씀입니다. 요즘 패션 우울증, 가짜 우울증 이야기가 나오면서 우울감을 느끼며 힘들게 하루를 지내시는 분들이 오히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써서 애써 자신의 힘듦을 숨기시고 결국은 더 증상을 키우는 일을 많이 경험을 하셔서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울증을 불러일으키고 심화시킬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인지, 어, 그리고 우울증에 대해 저희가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총 다섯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우울증을 불러일으키는 행동이 무엇인지, 두 번째로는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정확히 어떤 감정을 경험하시는지 알게 되는 것, 세 번째는 왜 이것이 의욕만으로 해결이 어려운지 알게 되는 것, 네 번째는 아무것도 못할 만큼 의욕이 없을 때 헤쳐나가기 위해서 제가 추천하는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시는 것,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가족 또는 친구가 힘듦을 털어놓았을 때 쉽게 해서는 안 되는 말에 대해서 알게 되시는 것. 이렇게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입니다. 나의 우울을 해소하기 위해 또는 우울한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주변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울증을 불러일으키고 심화시키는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울증을 불러일으키고 심화시키는 행동은 과부하가 걸린 우리 몸과 마음의 신호를 무시하고 다른 곳에서 이유를 찾거나 참고 견디는 거예요. 감기가 생기면 으슬으슬 추운 몸의 전조 증상이 먼저 나타나듯이 우울증에도 먼저 나타나는 전조 증상이 있어요. 전조 증상은 마음에서 보내는 신호와 우리 몸에서 보내는 신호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가장 흔히 나타나는 마음의 신호는 평소에 즐기던 것에 흥미와 재미를 잃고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 평상시 즐기던 활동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재미가 없어서 그 활동을 아예 안 하거나 활동을 하긴 하지만 별 재미를 못 느끼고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위와 같은 마음의 신호와 함께 우리의 신체가 보내는 신호는 늘 하던 일상의 일을 미루거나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샤워를 매일 하던 사람이 샤워를 안 하거나 매일 맛있게 먹었던 점심이나 저녁을 거르게 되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것처럼 흥미가 없어지거나 평상시에 루틴이 깨지게 되면 내가 힘든 걸 눈치채고 이것을 직면해서 빨리 해결하면 되는데, 우리는 내가 힘든 것을 직면하고 인정하고 이런 것보다는 다른 이유를 찾게 됩니다. 최근에 일이 너무 바빴으니까, 시험 기간이니까 등의 이유를 대면서 말이죠. 이렇게 눈치채지 못하고 마음의 과부하가 지속하게 되면 우울이 점점 커지게 되고 다음 단계가 찾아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이 눈치채고 이야기를 해주는 단계예요. 요즘 안색이 안 좋은 것 같아, 무슨 일 있어? 와 같이 주변에서 눈치를 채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것을 더 참고 방치하게 되면 갑자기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이나 아니면 숨이 정말 안 쉬어지는 질식감을 느끼는 등 심한 몸의 알람 신호인 공황장애 증상 등을 경험하게 되십니다. 공황장애 증상이 동반되셨다면 이제는 절대 미루실 때가 아니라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인내는 저희 사회에서 미덕으로 여겨지기도 하죠. 근데 우울증에서는 참고 인내하고 혼자 해결하는 것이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게 되는 것 같아요. 해결하는 것을 미루다 보면 점점 증상이 커져서 우울증이 커지게 되고 오래 묵을수록 해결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주 이상 지속되는 기분의 저하와 함께 일상에 하던 일에 영향을 받는 일이 있으시면 전문가 상담을 하시는 것을 꼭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울증 환자분들은 어떠한 감정을 경험하게 될까요? 흔히 보통 상상하시기에 실연을 당하거나 나에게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버렸을 때 느끼는 슬픈 감정을 우울증 환자분들이 느끼는 감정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정말 우울증 환자분이 느끼는 감정 중에 일부입니다. 그림에 나온 것처럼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 슬픔, 외로움, 아무 희망이 없는 것 같은 느낌, 죄책감, 불안감 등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감정과 증상을 경험하게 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겪는 분들이 한 가지의 정형화된 모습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이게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슬프고 아무 기력이 없는 전형적인 한 가지 형태의 모습을 상상하고 그 외 다른 모습은 우울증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패션 우울증이라는 말을 붙이기도 하는데 이거는 너무나 위험하고 단편적인 생각이에요. 이런 주변의 선입관으로 인해 실제로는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분이 어, 내가 오버하는 건가? 나도 힘든 것 같은데 흔히 이야기하는 패션 우울증인 거 아니야? 라는 자체 검열에 너무 강하게 빠져서 본인의 증상을 너무 견디기만 하고 본인의 힘듦을 주변에게 이야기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정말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럼 우울증은 나약해서 생기는 질환일까요? 그리고 마음을 고쳐먹으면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우울증은 뇌 기능에 영향을 받은 뇌 질환이고 마음을 고쳐먹는다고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울증을 흔히 마음의 감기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마음을 고치고 생각을 바꾸면 되는데 그걸 할 의욕이 없거나 아니면 심지어 나약해서 그런 증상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우울증은 절대로 단순히 의욕으로 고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울증은 뇌 기능을 좌우하는 뇌 신경 전달 물질을 전달하는 체계에 이상이 생긴 뇌의 질환입니다. 뇌는 수많은 신경계로 이루어져 있고 뇌신경은 서로 연결되어서 빠르게 정보를 주고받게 되어 있는데요. 이 신경이랑 신경 사이에는 시냅스라는 곳이 있어서 이 시냅스 사이의 우체부처럼 신경 전달 물질이 이동하며 정보를 전달하게 돼요. 근데 우울증은 이런 신경과 신경 사이인 시냅스 사이에 신호 전달을 담당하는 우체부인 세로토닌, 노르아드레날린, 도파민 체계에 이상이 생겨서 신경계의 신호가 감소돼서 생기는 질환이에요. 자, 지금 앞에 사진이 있죠? 이것은 똑같은 한 사람이 우울증 증상이 있을 때 그리고 없을 때 뇌의 활성도를 비교한 사진이에요. 빨간색은 뇌의 활성도가 높이 올라가 있다는 것을 뜻하고 파란색은 뇌의 활성도가 떨어져 있는 것을 뜻합니다. 즉, 뇌가 파랄수록 일을 적게 한다는 거예요. 마치 문제가 생겨서 덜덜거리는 엔진처럼 뇌가 일을 덜하게 되니 뇌가 담당하는 영역의 기능이 떨어지겠죠. 근데 우울증 환자는 전두엽이라는 곳이랑 변연계에서 활성도가 떨어진 것이 많이 관찰돼요. 여기에서 전두엽은 생각, 판단, 계획, 억제 기능을 주로 담당하고 변연계는 감정, 충동, 잠, 기억 등을 담당합니다. 위 두 가지 영역의 기능이 떨어지고 제대로 역할을 잘 못하게 되니까 생각도 흐려지고 판단력도 흐려지고 감정 조절도 잘 되지 않고 식욕도 줄었다 늘었다 하거나 나에 대해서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여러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 이런 기능 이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감정이란 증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 뇌 기능이 회복해야 증상이 회복하는 건데 여기서 노력을 강조하는 거는 마치 안경 쓴 사람에게 안경 벗고 훈련을 해서 다시 시력을 회복하라는 것과 정말 다름이 없습니다. 저희는 각막 두께에 문제가 생겨서 멀리 못 보는 거잖아요. 이와 똑같이 뇌 기능에 이상이 생겨서 의욕이라든지 뭔가 우울감이라든지 비판적 사고가 반복되기 때문에 실제 뇌 기능의 이상을 해소해줘야 이런 증상들이 해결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우울증이 있을 때 생기는 많은 증상과 신호들은 우리 뇌의 전두엽과 변연계 기능이 저하돼서 생기는 문제들인 겁니다. 의지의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우울증이 있으신 분은 나약한 게 아니라 오히려 뇌기능의 문제로 불가항력적인 무기력감을 느껴서 모든 것을 놓고 싶은데도 정신력으로 삶을 부여잡고 최선을 다하고 있으신 누구보다도 강인한 분이시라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죽고 싶을 정도로 너무 기력이 없고 의욕이 없을 때 정말 딱 한 가지 행동을 해야 한다면 저는 어떻게든 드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입맛이 없어 숟가락을 내려놓고 싶을 때 눈 딱 감고 한 숟가락만 더 드시라고 말이에요. 물론 비전형 우울증처럼 식욕이 오르는 유형도 있지만 죽고 싶을 정도로 우울감이 심할 때는 식욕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식을 당연히 안 드시려고 할 텐데 이 경우 세로토닌의 원료인 아미노산이 부족해져서 우울감과 불안감을 달래주는 세로토닌의 생성이 생길 수가 없게 돼요. 식사를 안 할수록 우리 기분의 조절을 도와주는 호르몬을 생성하는 원료가 부족해지고 그래서 초조감, 좌절감, 우울감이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죽이던 밥이던 고기던 하다못해 시리얼이라도 한 숟가락만이라도 더 입에 넣어서 삼키려고 해주세요. 식사를 하고 탄수화물이랑 당이 보충되면 세로토닌의 생성이 촉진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부정적으로 쌓였던 생각의 전환이 와서 부정적인 사고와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친구가 힘든 마음을 털어놓았을 때 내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은 뭐가 있을까요? 환자분들과 말씀을 나누면 정말 깜짝 놀라게 돼요. 왜냐면 부모님들에게 상처를 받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이거든요. 부모님들은 자녀분께 위안을 주려고 나름의 조언과 힘을 주려고 하셨을 것 같은데 오히려 환자분들은 부모님의 말에 상처를 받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흔히 상처를 받았다고 이야기해 주셨던 말을 생각해보면 첫 번째는 긍정적으로 생각해. 네가 생각하기에 달렸어. 두 번째는 네가 감정을 스스로 잘 다스려야지. 세 번째는 너보다 더 안 좋은 상황에 있는 사람도 있으니까 힘을 내. 네 번째는 가족을 생각해서 마음을 잘 다스려라. 같은 말입니다. 나름 위로와 힘을 주고 싶어서 하신 말이겠지만 이런 섣부른 말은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여러분의 가까운 분에게 줄 수 있습니다. 왜냐면 힘든 거는 네 책임이라는 메시지를 주거나 우울감을 가지신 분들이 스스로를 더 책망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섣부른 위로를 하려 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너무 당연한 것처럼 들리시겠지만 그저 들어주세요. 그저 들어주고 해결책을 주려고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공감과 위안의 표정들이 그리고 태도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굉장히 큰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말로 어떤 위로를 주고 싶다면 마지막까지 경청하신 뒤에 이야기하기 힘들었을 텐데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마워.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끼시는 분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을 주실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 우리가 피해야 할 우울증을 불러일으키는 행동에 대해서 알게 되셨고, 우울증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뇌 기능의 문제라는 것, 그리고 죽고 싶을 정도로 우울감이 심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행동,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알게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울증을 앓고 계신 분은 의지가 부족하거나 나약한 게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우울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지금 시청 중이시라면 여러분은 불가항력적인 무기력감을 느끼시는데도 정신력으로 삶을 부여잡고 계신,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하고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그리고 누구보다도 강인한 분이시라는 것을 꼭 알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여러분은 훨씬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조금이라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